1인 쇼파 끝판왕 리뷰입니다. 클레어마망, 마켓비, FONOW, 수오리옹을 솔직하게 비교했습니다. 여러분의 쇼파 선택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5위입니다. 편안한 휴식을 위한 완벽한 선택. 클레어마망 리클라이너 무중력 의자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바디쿠션, 서브테이블, 헤드쿠션까지 풀세트로 더욱 쾌적한 휴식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포근함이 가득한 램스울 미니소파 56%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거실, 침실 어디든 잘 어울리는 화이트 컬러의 1인용 의자가 당신의 공간에 따뜻한 분위기를 더해줄 거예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3위입니다. 세련된 블랙브라운 컬러의 마켓비 1인 소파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고급스러운 소가죽 엠보싱 처리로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잡았습니다. 지금 바로 43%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FONOW 리클라이너 소파, 편안함을 선물해요. 37% 할인된 가격으로 1인 가죽 소파를 만나보세요. 사무실, 점심시간, 밤에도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접이식 소파, 아이보리 색상으로 공간의 부드러움을 더해보세요. 1위입니다. 수오 리옹 1인용 쇼파, 홈바형 컵홀더와 생활 발수 기능까지 산뜻한 옐로우 컬러가 당신의 공간에 활력을 더합니다. 방문 설치로 편리하게 만나보세요. 지금 7% 할인된 가격으로.